오늘 우리 K증시는 그야말로 한숨소리 가득 찬 하루였습니다. 제 주변에도 회사 일찌감치 출근해가지고 증시 개장 시간만 딱 되면 이제 그 9시 한 55분에 화장실 들어가가지고 거기 핸드폰 들고 앉아서 이렇게 주식 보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그 칸칸마다 한숨소리가 아주 그냥 화장실이 꺼질 듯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왔다고 그러네요. 특히 이제 올해 내내 개인 투자자들한테 효자 노릇을 해왔던 2차 전지주들이 오늘은 정말 천하의 불효자식 그 고얀 놈으로 변해버렸으니까 그 실망은 더 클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거기다가 오늘 새벽에 테슬라가 10%대 급등 마감하는 걸 또 보고, 야 이거 그럼 우리 오늘 K증시에서 2차 전지 진짜 V자 대문자로 급반등 나오겠구나 기대했던 분들이 많았었는데, 사실 간밤에 테슬라의 호재는 전기차 자체가 아니라 뭐 배터리도 아니고 테슬라 고유의 자율주행 인공지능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일종의 이제 착시 현상인데, 테슬라 올랐다고 아까 이제 시초가에 에코프로 따라 들어갔던 분들은 순식간에 이제 꽈당 해버린 거죠. 거기다 이제 저 역시도 어제 라이브 영상에 달린 그 악플들 때문에 오늘 하루 종일 좀 멍한 상태를 보냈는데, 작년에 셀트리온 깠을 때 그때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살해 협박 <laughs> 메일을 또 받았습니다. 또 그때처럼 노량진과 마장동을 넘나드는 표현들이 등장을 했는데, 뭐 회를 떠버리겠다느니 뼈를 뭐 발골을 해버린다느니, 하여튼 그 양반들 근데 칼이나 한번 제대로 잡아보고서 그런 소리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근데 제가 그 배터리 아저씨를 괜히 뭐 흠집 내려는 게 아니라, 아니 그 양반이 끌고 들어온 강성주주들이 지금 에코프로 같은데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무조건 여의도는 쓰레기고 기관들은 다 악마라고 그래서 개관이라고 그러는데, 그 강성주주들이 좀 정리가 돼야 에코프로의 연기금하고 외국인 건전한 자금들도 좀 들어올 수가 있는데, 아니 근데 그렇게 뭐 기관 개관이라고 하고 여의도는 쓰레기라고 하더니 알고 보니까 그 배터리 아저씨도 최근까지 그 소속돼 있던 데가 투자 일임 회사라는 기관이었잖아요. 또 거기도 마침 회사 주소지가 보니까 여의도야. 그 찾아보니까 여기 나 이 빌딩 알아. 1층에 우리은행 크게 있는 여기 그 지하 1층에 북엇국집 제가 아침 먹으러 자주 갔었거든요. 여기가 아침 6시 반부터 하니까 출근길에 이제 해장하러요. 근데 이제 거기 여의도의 온갖 기관들, 뭐 운용사, 자문사, 일임회사, 그리고 부티크들 죄다 모여있는 건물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댓글 또 보니까 그나마 좀 점잖은 분들은 배터리 아저씨가 자기 자문사 일한다고 미리 얘기했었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올해 최근이고, 작년에 그 3% 나와가지고 금양 홍보이사라고 하면서 2차전지 얘기하고 또 한참 그 뒤로 뭐 여기저기 막 2차전지 8개 종목 그 홍보하고 다니고 자기 책이랑 심지어 유료 강의도 막 팔고 다닐 때 그때도 이미 자문사 운용본부장 겸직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그냥 금양 이사라고만 얘기했었잖아요. 아니 금양 홍보이사 전에 이미 자문사 본부장 신분이었고, 그리고 올해 5월 달에 금양 사표 낸 뒤로도 그 자문사 본부장 신분은 계속 유지했으면 오히려 본업이 자문사 본부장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또 중간에 삼성생명 보험 영업하다가 금양 유강지 회장을 만났다고 했던 건 또 뭐죠 그러면? 쓰리잡을 뛰었다는 건가요?
아니 그렇게 30년 경력의 valuation 전문가라는 분이 왜 보험 영업 포함해서 3잡을 뛰면서까지 살아가야만 했던 거죠? 그리고 경력도 본인이 하나증권 애널리스트였다고 그랬는데 보니까 퇴사할 때 최종 직급이 하나증권 신림역 지점 영업부장이던데, 아니 저도 증권사 임원 했지만 리서치 애널리스트를 영업직으로 발령을 낸다? 그것도 어디 강남이나 명동 지점장으로 내보내는 것도 아니라 신림역 지점의 영업부장으로 인사발령 낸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돼요. 뭔가 큰 정말 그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다면 말이에요. 하여튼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 금양 이런 데 매도 물량은 그야말로 실망 매물이라고 교과서적인 타이틀이 딱 맞는 그런 하락이었고요. 뭐 하여튼 그 배터리 아저씨를 추종하는 강성 주주들은 뭐 제 유튜브 영상에도 보면은 꼭 반말 아니면 욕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양반들이 좀 이제 정리가 돼야 외국인하고 기관도 들어올 명분이 생기고, 그렇다고 뭐 그 강성 주주분들 제가 디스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 뭐 자기들 입으로 말하는 거 보면은 다 기본 500% 이상 수익 봤다는데 그거 차익 실현해가지고 수익 챙기는 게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영화 작전에 나오는 대사에서 개미들이요? 그 남의 말만 듣고 감으로 주식하는 그분들 말씀하시는 건가요? 이렇게 박용하가 얘기하잖아요. 이것처럼 하도 이제 유튜브가 어디고 2차전지 2차전지 노래가 나오니까 그중에서 제일 유명한 거 에코프로 이거 다 해가지고 들어간 분들. 근데 그분들 지금 현재 뭐 일부 수익 구간이라고 해도 오늘 같은 날 그 수익이 막 눈에 띄게 팍팍 녹아내리는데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5년치 10년치 실적을 지금 미리 다 계산하는 게 이게 가능키나 한 일이에요? 그 전 세계에서 제일 똑똑한 금융 석학들 다 모여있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도 당장 내년 경제도 예측 못해가지고 1년에 8번 그 FOMC 통화정책회의를 열고 거기서 또 12명이 치열하게 막 토론을 하고 그때그때 금리도 막 조정하고 그러는데, 아니 그런데도 주기적으로 전 세계 금융위기 공황 막 불쑥불쑥 막 그 찾아오는데 어떻게 그 배터리 아저씨 한 명 얘기만 듣고 2030년까지 실적을 미리 다 계산을 하는지 이게 좀 저는 무모해 보인다 혹은 위험해 보인다 하고 내일뉴스에서 미리 얘기 다 했잖아. 거기다가 어제 내일뉴스에서도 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바로 ETF 하나가 출시됐는데요. 이게 바로 2차전지 10개 종목을 하락에 베팅하는 인버스 상품이었죠. 근데 그 ETF가 오늘 개장부터 화려하게 급상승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10개 종목이 오늘 다 반대로 날아갈 수밖에요. 아까 오전에 보니까 그 ETF가 플러스 3.5% 갈 때 거기 인버스 비중 1위 포스코홀딩스는 완전히 정반대로 마이너스 3.5% 그냥 찍히고, 심지어 LG에너지솔루션 그 시총 120조짜리도 개장 때는 분명히 상승 출발이었는데 순식간에 그냥 2% 갖다 꼬라박는 것도 다 봤는데요. 결국 그래도 그 인버스 구성 종목 10개 중에서 오늘 제일 많이 빠진 거는 역시 에코프로였습니다. 왜? 그만큼 주가가 비싸니까요. 물론 에코프로는 개장 초에 거의 뭐 6% 빠지면서 90만 원 초반까지 내려가니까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그걸 또 말아 올리면서 뭐 어느 정도 대장주로서의 체면은 유지하나 했는데 결국 막판에 이렇게 내렸다 올라갔다 다시 꼬라박는 N자형으로 도로 급락하면서 험난하게 마감을 했고, 또 금양은 오늘 하루 종일 고개 한번 못 쳐들고 그냥 계속 내내 투매에 시달렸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 이 2차전지 인버스 출시할 때 금양을 거기 구성 종목에 넣느냐 마느냐 가지고 이제 논의가 좀 있었다고 저도 전해 들었는데요. 결국 금양은 여기 인버스 top 10 종목에서 빠졌죠. 결국 이 얘기는 금양이라는 기업은 2차전지 제조사로 인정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아직은 주요 매출 비중에서 발포제가 거의 70% 가까이 차지를 하니까, 그래서 그 인버스에는 뭐 안 들어갔다고 해야 될지 못 들어갔다고 해야 될지 하여튼, 그런데도 오늘 아까 장중에 보니까 희한하게도 에코프로랑 똑같은 비율로 하락이 나오더라고요. 마치 2인 삼각경기 막 하듯이. 이게 바로 이제 배터리 아저씨에 대한 실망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필 또 오늘 새벽에 테슬라가 급등 나오다 보니까 그 배터리 아저씨가 분명히 테슬라는 망한다고 그랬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그에 대한 또 분노 내지는 배신감이 더 커졌던 탓도 있었겠죠. 런하 반갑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 또 많이 올라갔다가 높은 데서 떨어지면 더 아프다. 이런 말 이제 우리가 주변에서 이제 많이 들어보는 격언들인데, 보통 이게 이제 증시에 적용될 때는 당연히 부정적인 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주가 하락 쪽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번에 테슬라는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이라고는 <laughs> 전혀 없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현실을 이뤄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에서는 테슬라가 10.09% 한 번에 상승을 하면서 반대로 nvidia는 또 정반대로 하락을 하는 이런 세기의 어떤 시소타기가 펼쳐졌는데요. 물론 nvidia도 AI 인공지능 대장주로서의 위상이 있으니까 결국 이제 하락폭을 만회하긴 했는데, 테슬라의 경우는 그 시총 120조짜리 정말 공룡같이 그 무거운 종목이 10% 넘게 가볍게 정말 그냥 점프를 하면서 차트상으로도 보니까 지금 매우 중요한 위치에서 아주 그냥 절묘한 상승이 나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테슬람 형님들은 여기에 더 열광을 했는데, 근데 그 원인이 뭐였냐면은 바로 앞에 말씀드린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은 아예 없었던 요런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테슬라도 뉴욕 증시에서 엄연히 인공지능 그 AI 테마주로 분류되고요. 그 이유가 이제 테슬라 작년 AI Day 때 우리 테슬라도 인공지능 기업입니다라고 이제 그 로봇 휴머노이드하고 이제 인공지능 프로그램 같은 거 다 막 선보여 줬죠. 근데 거기에 이제 도조라고 하는 이 슈퍼컴퓨터를 테슬라가 개발 중에 있었는데, 이 도조가 뭐 도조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거 아니고 영어야. DOJO. 이게 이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계속 학습시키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슈퍼컴퓨터인데요. 이게 이제 이미 작년 그 10월달 테슬라 AI Day 때 공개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모간 스탠리에서 테슬라 그 도조 슈퍼컴퓨터에 들어가는 자체 인공지능 칩이 있는데 이게 nvidia 거보다 한 수 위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는 전기차 제조사 겸 자율주행 프로그램 FSD 그 소프트웨어 판매사 겸 거기다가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까지 또 겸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기업 가치가 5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663조 원이 더 올라가야 된다고 모간 스탠리에서 분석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실제 데이터를 공개했는데 이 테슬라 도조 칩이 nvidia의 인공지능 GPU에 들어가는 A100보다 성능이 6배가 더 높게 측정이 됐다고 나왔습니다. 아, 이거 도대체 테슬라가 어떻게 만들어낸 거죠? 거기다가 이제 테슬라 이 도조 칩은 발열도 적어가지고 냉각 장치가 적게 필요하니까 에너지 효율까지 좋대. 그러면서 이제 모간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 투자 전략가는 테슬라 목표가를 기존 250달러에서 이번에 400달러로 대폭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테슬라 마감 주가 273달러니까 여기서 한 60% 이상 추가 상승 여력을 본 거죠. 근데 이거 지난주 내일뉴스에서 미리 얘기했잖아. 미국 상원의회에서 AI 포럼이 곧 출범을 하는데 여기 테슬라 일론 머스크도 참석자 명단에 들어있었다고. 테슬라도 이제는 인공지능 기업으로서 뭔가 보여줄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고. 아, 미리 얘기했잖아. 사실 근데 이 모간 스탠리 아담 조나스가 뭐 자동차 담당이긴 하지만 거의 리서치 센터장급의 그 위상인데 특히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는 이분이 진짜 테잘알이야. 테슬라를 잘 아는 사람. 그래서 이제 한 5년 전에 테슬라 주가 200달러도 안 할 때 그때는 일찌감치 목표가 1000달러에다가 강력 매수 불러놓고 막 사람들한테 조롱받으면서도 여유 부렸었는데 그러다가 진짜 1000달러 가니까 잠시 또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내렸었고요. 또 그러다가 다음에 다시 테슬라 주가 빠질 때는 코로나 그때 목표가 1200달러인가? 그 지금 주식 3분할 하기 전에요. 그렇게 또 그때 세게 불렀는데 얼마 안 가서 그거를 또 달성해버리니까 그때는 또 이제는 과매수다, overshooting이라고 하면서 비중 축소 의견을 후려치기도 했었죠. 또 그리고 이제 작년 12월 달에는 테슬라 주식 분할 이후에 주가가 완전히 그냥 날아가 버리면서 100달러도 간당간당했던 그때는 또 목표가를 330달러로 불렀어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야, 이제 테슬라 내리막길만 남았는데 너도 이제 끝발 다 했구나 이랬는데 진짜 올해 7월 달에 300달러 근처까지 갔었잖아요. 정말 이렇게 이제 테슬라를 거의 주가 조련하다시피 하던 그 테자랄 아담 조나스가 이번에 테슬라는 이제 전기차랑 배터리, 기가팩토리 그쪽으로 돈 버는 이거는 이미 주가 반영이 끝났다고 치고 대신에 이제는 AI 인공지능 기업이다. 이렇게 또 하나의 테슬라 기업 가치를 추가한 거죠. 그나저나 이제 테슬라가 뭐 이 도조 칩을 직접 생산하는 거는 불가능하고 이제 설계랑 개발 단계까지는 완료한 것 같은데 과연 그 파운드리, 즉 위탁 생산을 어디다 과연 줄 것이냐. 분명히 세 개 중에 하나입니다. 대만 TSMC 아니면 우리 삼성전자 아니면 SK 하이닉스 아니면 물량을 좀 쪼개가지고 나눠서 주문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여간 이 도조 칩은 이제 작년 10월 그 테슬라 AI Day 때 선공개됐던 거에 따르면 역할이 그거예요. 이 도조 칩 자체가 이제 테슬라의 도조라는 슈퍼컴퓨터를 구성하는 건데, 이게 이제 테슬라 자율주행 프로그램 그 FSD를 통해서 수집한 영상 자료를 분석하고 요걸 다시 테슬라 FSD의 신경망에 학습시키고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기능을 이제 실시간으로 맡게 됩니다. 그래서 이 테슬라 자율주행 FSD로 현재 세계 곳곳에 운행되는 차들이 16만 대 정도. 이것도 이제 작년 그 AI Day 때 당시 공개한 숫자니까 이제 점점 더 늘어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영상 데이터들이 더 들어오고 이걸 이제 도조가 자기네 FSD에 학습을 시키는 거죠. 그럼 이제 테슬라 지금까지 판매 대수가 지난 2분기 기준으로 450만 대 넘는데 여기다가 또 다른 전기차들에게까지 이 FSD를 약 2만 달러에 판매하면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는 거예요. 우리 그 이제 내비도 어디 뭐 속도 카메라 새로 생기면 업그레이드 되고 업데이트 되고 계속 이렇게 하는 것처럼. 다음 이제 말 나온 김에 이제 애플에 대해서 지난주 중국의 아이폰 사용 금지가 미칠 영향에 대한 월가의 분석을 좀 볼 텐데요. 오늘 에버코어 자산운용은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해봤자 애플의 중국 시장 점유율이 한 자릿수 정도 하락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아니 근데 한 자릿수면 1%에서 9.99%까지인데 너무 레인지가 큰 거 아닌가? 아 근데 이것도 지난주 내일뉴스에서 얘기했잖아. 중국 중앙정부 공무원, 지방정부 공무원, 그리고 공산당원 1억 명 다 합쳐서 중복되는 명수 제하고 또 몰래 쓰는 사람 빼고 그러면 아이폰 전체 생산 대수의 한 5% 정도 감소시킬까 말까라고. 자, 이어서 오늘의 중국 소식이라기보다는 아예 그냥 아시아 전체에서 톱 뉴스는 바로 북한 김정은이 차지했습니다. 김정은이 어제 말씀드린 대로 비행기는 무서워서 못타고 이번에도 또 기차편으로 러시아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뭐 또 마침 그 러시아 용병기업 바그너의 수장인 프리고진이 비행기 타고 가다가 그대로 그냥 미사일 맞아가지고 통구이 되는 거 보면서 당연히 뭐 김정은은 원래부터도 비행기를 절대 안 타는 걸로 유명했었으니까 당연히 기차죠. 근데 일부 언론에서는 김정은 전용기로 추정되는 고려항공의 비행기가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공항에 착륙했다고, 김정은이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비행기를 타고 온 거 아닌가 했는데 결국 오보로 밝혀졌고요. 김정은은 지난번 그 트럼프랑 정상회담 할 때 베트남까지도 열차를 타고 갔던 것처럼 이번에도 역시 기차편으로 러시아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미리 다 얘기했잖아. 김정은은 절대 비행기를 안 탄다고. 그럼 이제 고려항공 소속 김정은 전용기는 도대체 뭐냐? 왜 왔냐? 여기 이제 김정은이 러시아 방문 때 타고 다닐 그 방탄 차량, 그 마이바흐인가요? 그거랑 각종 경호 의전용 장비들을 수송하는 그냥 수송용 비행기로 쓰였다고 합니다. 근데 사진을 보니까 김정은 전용기라고 하기는 왜 이렇게 귀여워? 바이든이 이것도 봤으면 자기네 에어포스 원에 비해서 굉장히 앙증맞다고 또 조롱을 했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러시아 언론들은 이번에 김정은이 탄 기차, 이게 이제 러시아를 향해서 들어오는 영상까지 공개적으로 이제 보도하면서 마치 뭐 자랑하듯이 동아시아에서 유일하게 핵을 가진 북한의 그 수장 김정은이 우리 푸틴 황제를 알현하러 러시아까지 뭐 찾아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쇼를 하고 있는데, 하여튼 이번 그 북러 회담의 목적은 너무나 뭐 뻔하죠. 북한이 러시아에 총알 대주고 쌀보리 받아오는 거 딱 그거예요. 거기다 이제 보너스 정도라면은 푸틴하고 김정은이 또 나름 이제 양쪽 다 핵이 있는 나라들이니까 우리는 미국이 주도하는 그런 국제 질서를 거부하겠다. 미국 거부 동맹, 그리고 현재 북한에 그 내려져 있는 유엔 대북 제재를 러시아는 예외적으로 우리는 풀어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푸틴이 김정은 개인한테 좀 힘을 실어줄 수가 있죠. 근데 이 소식을 싫어하는 쪽은 따로 있습니다. 아니 뭐 미국이야 워낙 이렇게 상대편이 막장으로 나오면은 그럴수록 아유 이 새끼들 더 귀엽네 하면서 우리가 그럼 힘이 더 세다는 걸 보여줄 기회다 하면서 그것도 좋다고 하는 그게 미국인데, 지금 중국은 갑자기 저렇게 북한하고 러시아가 무기하고 식량을 직거래 트는 거를 도저히 이게 웃으면서 바라만 볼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우리가 추진하는 대로 올해 이제 2023년이라고 해봤자 이제 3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이 기간 중에 정말 한중일 정상회담이 서울에서 성사가 된다. 그럼 이제 또 미국이 갑자기 초조해지는 거죠. 원래 동아시아 질서는 한미일 대 북중러 이런 구도였는데 이게 만약에 막 복합골절로 이게 부러진다면, 거기다가 최근에 우리하고도 또 중국하고도 사이가 가까워지고 있는 사우디가 여기 어떤 형태로든 합류를 한다. 그러면 이제 당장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네 무기 좋다고 사주던 그 고객들한테도 갑자기 눈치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우선 모간 스탠리. 정말 이제 앞에 아담 조나스는 간밤 아름다운 태비 어천가를, <laughs> 테슬라 용비 어천가를 불러줬지만, 이 모간 스탠리는 우리 K증시 입장에서는 정말 여기가 담당 일진이라고밖에 할 수 없는데, 대표적으로 뭐 삼성전자 그리고 셀트리온, 진짜 하필이면 또 개인들 많이 몰렸던 종목에만 유달리 매도 리포트 내고 목표가 후려치기를 집중했는데 진짜 참 약오르게도 그게 또 매번 적중을 했어요. 근데 이 이름은 이제 모간 스탠리 이러면 이제 뭔가 빠다 냄새 물씬 풍기는 모건 스탠리 이런데, 월가 전통 금융사 느낌과는 다르게 실제 대주주는 일본 미쓰비시 UFJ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늘 안 그래도 힘들었던 에코프로 BM에 대해서 투자 의견 underweight, 즉 비중 축소의 목표가 22만 원 콜했습니다. 다음 기아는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에다가 목표가 10만 5천 원. 다음 요 모간 스탠리는 K 유통업종 분석 보고서에서 아주 그냥 벌크로다가 투자 의견하고 목표가를 뭉탱이로 내놨는데요. BGF 리테일 투자 의견 비중 확대에 목표가 20만 6천 원, GS 리테일은 투자 의견 이퀄 웨이트 시장 비중에다가 목표가 2만 6천 원, 신세계도 역시 시장 비중의 목표가 23만 원, 현대백화점 역시 시장 비중의 목표가 6만 원, 롯데쇼핑은 underweight 비중 축소에다가 목표가 7만 7천 원, 호텔신라도 역시 underweight에다가 여기는 목표가도 7만 7천 원으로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식음료 F&B는 오리온 투자 의견 비중 확대에 목표가 16만 2천 원, KT&G 역시 투자 의견 비중 확대에 목표가 10만 7천 원.
농심은 이제 시장 비중의 목표가 47만 원, CJ 제일제당 역시 시장 비중의 목표가 35만 원, 하이트진로 목표가 23,000원에 투자 의견은 역시 여기도 시장 비중. 다음 요즘 유커들의 복귀에 한껏 기대감이 고조된 K뷰티에 대해서는 아모레퍼시픽 비중 확대에다가 목표가 14만 6천 원, LG생활건강 시장 비중의 목표가 52만 원. 다음 이제 맥쿼리증권에서는 앞에 말씀드린 K뷰티에 대해서 정반대 분석인데요. 여기는 아모레퍼시픽을 underperform, 즉 시장 수익률 하회에다가 목표가 85,300원 불렀고 대신 LG생활건강을 아웃퍼폼, 시장 수익률 상회에 목표가 77만 600원으로 콜했습니다. 다음 JP모간은 KB금융에 대해서 현 부회장 양종희 씨가 차기 KB 회장에 올라갈 것으로 내다보고, KB는 보통 이제 주주들이 좀 배당 성향을 노리는 보수적인 색깔이라 항상 경영진 교체 과정에서는 좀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가 약했었지만 막상 새로운 인물이 지명된 후에는 다시 실적과 펀더멘탈에 집중하면서 주가가 회복되는 경향이 강했다고 그러면서 KB금융 목표가 66,000원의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 콜했습니다. 다음 HSBC는 K보험주들에 대해서 금리가 하락할 경우 자본 비율 약화에 대한 우려가 있다면서 삼성생명 목표가를 기존 81,000원에서 오늘 76,000원으로 내리고 한화생명은 기존 목표가 3,300원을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내일 뉴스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매일 저녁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미리미리 배달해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은 수요일 9월 13일 예정된 일정이 일단 수요일 새벽 3시에 우리 시간으로 애플 신제품 발표가 있는데 여기서 아이폰 15가 공개될 예정이고요. 근데 이건 이미 뭐 다 스포일러를 통해서 다 퍼져 있는 거니까. 근데 애플이 또 어떤 기업입니까? 여기 또 혁신 강박증 있잖아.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서도 뭔가 또 혁신을 보여줘야 된다. 그냥 다들 예상하고 있던 아이폰 15만 공개하면은 혁신이 맛이 안 난다. 그래서 어떤 서프라이즈를 준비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여기 애플카가 뭐 그림자라도 잠시 이렇게 비친다? 아니면 뭐 그 전격 제트작전처럼 팀 쿡이 그 애플카 이렇게 베일에 가려져 있는데 막 대화를 한다? 이러면 이제 또 결국은 자율주행 이쪽이 주인공이 되는 거죠. 다음 이제 내일 미국에서는 앞에 말씀드렸던 테슬라를 이제 명실공히 미국 대표 AI 기업으로 인정해줄 이벤트가 있는데 현지 시간 내일 미국에서 수요일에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 척 슈머가 AI 미래 포럼 출범식을 개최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일론 머스크를 비롯해서 미국 빅테크 오너들하고 CEO들이 총출동하는데 뭐 이 포럼은 사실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지만 일단 어떤 기업들이 참석했는지 그 리스트라도 만약에 공개가 되면 그 기업들만으로 AI 테마주가 지정되는, 그것도 미국 의회에서 인정한 공식 AI 테마주가 되는 거죠. 다음 우리나라에서는 내일 세계 최초이자 국내 최대 수소 산업 전시회 H2 미트가 개최되고요. 또 내일 수요일에 2차전지 소재 부품 및 장비전도 열립니다. 다음 내일 또 산업계 일정 중에 하나가 현대차 노조의 파업 개시일, 이게 이제 예정되어 있는데 오늘 이제 막판 교섭에 돌입합니다. 사측은 지금 성과급 350%에다가 850만 원 지급을 제시했는데 노조 측에서는 요거 받고 또 추가로 정년을 지금 60세에서 64세로 연장해 달라. 그렇지 않으면 파업 우리 할 수밖에 없다. 불가피하다. 이렇게 지금 맞서고 있습니다. 다음 내일 정부 일정은 중국에서 K 관광 로드쇼 개최. 이게 이제 그 내일은 제일 뉴스 플로우에 타기 좋은 주제라고 보고, K 증시에서는 당연히 reopening 테마가 그대로 연결되죠. 면세점, 카지노, 백화점, 쇼핑, 뭐 여행, 항공 등등. 또 내일 한국과 아프리카 간 경제협력 장관회의 이것도 있는데, 이제 우리가 중국의 자원 무기화에 대응하려면 광물 부국인 아프리카랑 협력을 증진해야 된다는 차원입니다. 그리고 내일 산업부 장관이 에어버스사, 그 항공기 제조사죠. 여기랑 산업 안보 협력 강화 미팅을 갖는데 이제 이거는 증시에서 방산 쪽. 그리고 내일 또 환경부가 국내 최초 수력을 이용한 그린수소 생산시설 준공, 이게 있는데 이것도 역시 그 그림하고 내용이 뉴스 플로우에 막 타기 좋죠. 증시에서는 수열 에너지 그리고 바이오 가스 이쪽 테마가 연결됩니다. 이어서 내일 농식품부 장관이 사우디 카타르 출장길에 나서는데 이 자리에서 스마트팜이 중점 논의 대상이라고 하고요. 또 내일 경제 지표들로는 8월 수출입 물가지수, 아마도 이제 조금 유가가 최근에 올라갔으니까 수입 물가가 이걸로 인해서 상승했을 수 있고, 다음 7월 통화 및 유동성 이런 게 공개됩니다. 다음 과기부는 내일 보도자료로 메타버스 고급 인재 양성에 집중, 요걸 공개할 예정인데 마침 메타버스 융합대학원 현판 증정식도 함께 건국대학교에서 잡혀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내일 수요일 밤에 미국에서 8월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공개됩니다. 일단 다음 주에 열리는 9월 FOMC에서 금리가 동결될 확률은 이미 90%를 훌쩍 뛰어넘었기 때문에 뭐 이번 CPI는 당장 9월 FOMC보다는 올해 남은 두 번에, 그러니까 다다음 11월 그리고 올해 마지막 12월 FOMC 요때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 그리고 내년 상반기 중 연준 금리 인하를 연장시킬 늦출 그런 가능성에 영향을 미칠 재료라고 봐야죠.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